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병원 가는 날이에요. 보름인데 병원 가가지고 마음은 그러네요. 그래도 이제 보름부터 다시 아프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네요.
안전히 자리에 앉아 좌석배치를 도움받도록 되어 아울러 착석이 완료되는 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유리창이 없어요. 유리창 없는데. 오늘도 함께하는 영양 도착했.
이번 정류소는 김포세관 아시아나 경남비행기, 다음 정류소는 대한항공 화물청사입니다.
왔어요. 부천병원. 그래도 이 교수님 볼 생각에 너무 들뜨네. 가자 가자. 오늘은 눈이 와가지고 너무 미끄러워요. 조심조심 조심 조심. 오, 미끌다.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열 수 있는가? 아, 이제 에스케들레트 여기 뛰어내리려고 했던 곳이에요. 뛰어내렸으면 너무 웃길 뻔했어요. 막으로 다 있어가지고. <laughs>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뛰어내리지 못했어요. 응? 이거. 오케이. 갖고 왔다. 염양. 네.
각자 하나씩.
여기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병원에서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 저는 김치찌개고 오빠는 짬뽕밥에 돈가스 이렇게 많이 먹는데요.
돈가스. 와, 먹고 살이 안 찌.
와. 자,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빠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
다 먹었어요.
와, 다 먹었네요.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밥도 안 먹고 왔는데, 야, 대단합니다. 그래, 이렇게 많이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먹어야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래요.
많이 먹어요. 알았지요?
파이팅.
알았죠?
알았죠.
그래도 이 빈 녀석의 간, 콩팥 여전히 괜찮은 거 보면 다행이고 또.
좋은 거.
아, 그리고 고기 같은 건 줄여야 돼요?
먹어도 되죠? 아니, 아니요. 줄일 필요 없어.
기름기 있어도 되지.
아니, 관리 잘 하시고,
고맙습니다.
예?
홍역 걸리지 말고.
아, 그래요.
네.
조심해야겠습니다.
보름달 보내세요.
네, 차 조심하세요.
수혈 오늘도 하고 돌아가서 집에 가서 쉬고 천천히 올릴 거예요.
한 번 더.
꼭 잘 될 거예요.
그런데 다른 장기가 깨끗하대요. 보통은 안 좋은데.
응, 다른 장기가 완전 깨끗하고 좋대요.
그거는 우리
평상시 항산화 주스인 피덴 주스를 자주 먹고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관리를 잘했다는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질병을 하늘이 고치는 것이고 의사는 그 과정을 도울 뿐이다. 나는 저 말이 너무 좋아요. 이 말.